할렐루야. 감사로 여는 하루, 달라스 세빛연합감리교회의 김형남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하루를 주셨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올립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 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겨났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리라 하리라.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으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소말 속에 갖다 넣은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제가 봉독한 말씀에는 세 가지 천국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가라지에 대한 비유고, 하나는 겨자씨, 그리고 마지막 누룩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고 있죠. 이 세 가지 비유의 공통점은요, 매우 작다는 것이에요. 농부가 힘들여 뿌려놓은 그 밭의 좋은 씨앗들을 원수가 와서 그 가라지들이 낳도록 나쁜 씨를 뿌리고 갑니다.
그 양은 밭 전체에 뿌려놓은 것에 비해서 아주 미미하고 작을 수가 있지요. 그런가 하면 겨자씨 한 알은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 씨앗 한 알이 굉장히 보기에 작습니다. 납작하고요. 그런데 이 겨자씨는 자라고 나면은요, 나무처럼 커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겨자나무에 새들이 와서 깃들 정도로 그 크기가 어마어마하게 커지는 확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룩도 마찬가지지요. 근데 오늘 처음에 어, 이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의 마음밭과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삶의 복음이라는 좋은 씨앗, 말씀의 씨앗을 뿌린 것과 같은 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근데 원수마귀 사탄은요, 그 좋은 우리의 심령밭과 마음밭에, 그 믿음의 밭에 가라지를 뿌립니다. 그래서 우리의 좋은 밭이 좋은 결실을 거둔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 안에는 그 가라지로 인하여서 나쁜 것들도 자라 올라오게 되는 것이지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것을 우리의 마음밭에 섞어 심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늘 원수 마귀 사탄이 가라지가, 가라지를 씨를 뿌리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밭을 잘 단속해야 돼요. 때로는 우리의 심령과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 외에 나쁜 것들, 죄된 것들이 뿌려져 있지 않은가를 우리는 돌이켜 보아야 됩니다. 고린도 후서 이 장 십칠 절, 우리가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는 것, 온전한 그리스도의 말씀과 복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우리가 서 살아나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 그리고 천국을 온전히 우리가 바라보고 갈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또 겨자씨를 말씀하면서요, 이 겨자씨, 작은 겨자씨가 큰 나무가 되는 것처럼 우리의 처음 믿음은 연약하고 작을지 모르지만은요, 점점 점점 믿음이 커가고, 그리고 우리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천국의 삶이 점점 점점 커지고 확장해 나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세빛성도 여러분, 지금은 우리의 삶이 미미한 것 같고 우리의 믿음이 보잘것없는 것 같지만 내일의 소망을 두고 오늘의 씨를 눈물로 뿌리면 하나님께서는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둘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누룩도 마찬가지죠. 가루 서말 안에 누룩을 조금 넣었는데 그 누룩은 굉장히 커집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천국은요, 그렇게 확장되어져 가고 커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린 기쁨, 우리가 누린 이 천국을 우리만 소유하고 우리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이웃에게 그리고 세상에 전파하여서 누룩이 퍼지는 것처럼, 겨자씨가 큰 나무가 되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영광을, 은혜를, 천국을 퍼뜨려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천국을 소유하는 것이고 그 천국을 누리는 것이고 그 천국을 증거해야 되는 것이지요. 사순절 열두 번째 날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빛교회 성도 여러분, 과연 우리의 마음밭에는 무엇이 숨겨져, 심겨져 있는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 우리의 마음에 가라지가 심겨져 있다면 그 밭을 잘 관리하고 삼, 그, 그 밭을, 우리의 마음밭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귀한 밭으로, 귀한 것으로 만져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천국의 삶을 누리는 사랑하는 우리 새빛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주님께서 주신 천국을 맛보고 누리기 원합니다. 때로는 울며 씨를 뿌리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거룩하고 아름다운 천국을 아버지 하나님 이루어 나가도록 기쁨의 그 곡식의 단을 거두고 돌아오는 귀한 은혜를, 그 천국을 소유하고 얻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에게 말씀 외에 나쁜 것들이 들어올 때가 있겠지만 하나님, 그럴수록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심령을 좋은 것이 심겨지도록 늘 말씀 앞에 깨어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우리의 마음의 밭을 잘 단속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육신의 연약함을 입고 고통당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권호한 장로님과 권임희 전도사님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수술 후 회복하고 또 일상으로 돌아가야 하는 우리 승리를 더욱더 붙잡아 주시고 정석 형제를 하나님 기억하시고 일으켜 주시옵소서. 김영재 목사님이 더욱더 강건하게 회복되도록 붙잡아 주시옵시고 세희 자매님의 기침하는 어머님의 그 병환을 하나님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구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구할 수 있기에 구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시고 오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천국의 삶을 누리며 승리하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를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그 천국을 누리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